지난화 바다 팀에게 위기가 찾아온다.
으악, 살려주세요.
갑자기 적들이 날아가고 이상한 사람이 하늘에서 내려옴.
오잉, 괜찮니?
누구세요?
나는 하늘에서 너희를 지키라고 명령을 받고 내려온 정령이야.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정령이 어디 있어? 크크크크크크.
어디 있긴 여기 있지.
나는 풍선이 있었지. 크크크크.
펑펑펑. 풍선이 터짐.
크크크크크크크 나 약 보지 마라. 크크크크크크. 일단 너희는 날 따라와야 해.
2일 후.
아니, 얼마나 남았음?
거의 다 왔어.
도착함.
뭐야, 또 만났다. 이번에는 강해졌다.
한방 건날 듯 크크.
뭐야, 진짜 한방 났네. 크크크크. 아, 크크크크. 야, 잠깐 조용히 해봐.
왜?
핫!
뭐야?
멍멍멍.
토비 빨리 와.
나는 지안이의 강아지 토비 지원왔다.
빵빵빵! 이총은 강하다고. 그럼 나는 adiós.
1시간 뒤.
야, 근데 아까지 아닌가 뭔가라고 말했는데 그게 누구임?
아, 그 사람 나임. 크크크크크.
너 정령이라면서?
야, 정령이 이름 있으면 안 되냐? 크크.
드디어 알려진 정령의 이름, 다음화에 계속.